안녕하세요. 4차시 사이트 구축하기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이트 기획하기 모듈을 통해 사이트 개발 계획 수립 및 설계 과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사이트 구축하기 학습 모듈을 통해 쇼핑몰의 형태를 구분해보고 임대형 쇼핑몰을 이용한 전문 온라인 쇼핑몰을 만드는 방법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쇼핑몰 형태를 구축 방법과 상품 형태에 따른 분류를 알아보도록 하고 쇼핑몰 사이트를 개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자상거래를 구축할 수 있는 솔루션을 설명할 수 있다. 판매 유형별 온라인 쇼핑몰 형태를 이해한다. 쇼핑몰은 구축 방법과 판매 상품의 형태에 따라 분류할 수 있는데요. 먼저 구축 방법에 따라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각각 수단마다 장단점이 있으므로 계획하고 있는 쇼핑몰 목적에 맞는 선택을 위해서는 구축 방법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자체 제작 쇼핑몰은 사용자가 직접 전용 회선과 전용 서버를 구입하고 쇼핑몰 구축을 위한 웹 디자이너와 웹마스터를 두고 쇼핑몰 기획, 프로그래밍 등을 직접 진행하는 방식의 쇼핑몰입니다. 프로그램 자체를 주문 제작함으로 구성이 자유로운 장점이 있는 대신 번거롭고 구축 비용이 고가인 단점이 있겠죠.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모래몰은 오프라인 백화점과 같이 이미 구축되어 있는 종합 쇼핑몰 또는 공동구매몰에 일정 수수료를 지불하고 입점하여 판매하는 방식의 쇼핑몰입니다. 이미 구축된 시스템에 입점함으로 디자인 선택을 할 수 없는 대신 초보자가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어 세 번째는 임대형 쇼핑몰인데, 임대형 쇼핑몰은 호스팅 사업자 솔루션을 사용하여 온라인 쇼핑몰을 구축하는 방법으로 일반적으로 매월 사용료를 지불하고 쇼핑몰을 임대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학습하게 될 카페24처럼 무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도 있어 저렴한 초기 비용으로 쇼핑몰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인터넷 쇼핑몰 창업에 대한 온라인 및 오프라인 교육 정보를 제공하는 메이크샵이라던가 고도 아카데미와 고도 창업스쿨로 구성되어 있는 고도몰, 온라인 비즈니스 중심 교육을 하는 후이즈몰 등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카페24를 중심으로 수업을 기획하고 있지만 이후에는 메이크샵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 표는 위 세 가지 사이트 구축 유형별 장단점을 정리해 본 것입니다. 임대형 사이트는 카페24나 메이크샵 같은 솔루션 사이트를 얘기하고 독립형 사이트는 자체 제작 솔루션을 얘기합니다. 입점형 사이트는 네이버 스토어나 지마켓 사이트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임대형 사이트의 장점은 구축 비용이 비교적 저렴하고 전문적 지식 없이도 솔루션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사이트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교육용으로 가능하고 초보자가 사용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또 다른 장점은 브랜드 네이밍이 가능하고 쇼핑몰의 기본 템플릿이 제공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쇼핑몰의 기본 템플릿이 제공되기 때문에 획일화된 디자인과 임대료, 판매 수익 수수료를 솔루션 회사에 지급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 독립형 사이트는 차별화된 쇼핑몰 구축이 가능하고 자체 프로그램 적용이 가능합니다. 판매 수익에 대한 수수료가 없고 자신만의 프로모션 진행이 가능한 자율적인 면이 있으나 서버 운영 및 시스템 관리 비용이 적지 않고 프로그램 관리를 해야 하며 많은 관리 인력이 필요한 등 비용이 많이 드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점형 사이트는 무경험자도 쉽게 구축이 가능하며 비교적 적은 비용으로 이미 구축되어 있는 시스템을 쉽게 그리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초기 고객 확보가 용이합니다. 반면 단점으로 높은 판매 수수료를 오픈마켓에 지급하고 브랜드 네이밍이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사용자는 계획하고 있는 쇼핑몰 목적에 맞는 유형을 선택하면 되는데 이번 강의에서는 임대형 사이트를 선택하여 쇼핑몰을 구축해보고자 합니다. 임대형 사이트는 전문적 지식 없이도 솔루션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사이트를 운영하고 브랜드 네이밍이 가능하여 구축 비용이 저렴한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상품 형태에 따른 분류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쇼핑몰에서 판매되고 있는 상품의 다양성은 오픈마켓 판매 상품 카테고리를 살펴보면 간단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 형태를 가진 물리적 상품에서부터 디지털 콘텐츠와 같은 무형 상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상품이 쇼핑몰을 통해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쇼핑몰 창업자들은 판매 상품 성격에 따라 그에 맞는 웹디자인, 판매 정책 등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물리적 상품은 도서, 화장품, 컴퓨터, 의류 등을 판매하는 경우에 해당하고 디지털 콘텐츠는 MP3 음악 파일, 외국어 강좌, 영화 파일 같은 콘텐츠를 판매하는 것에 해당합니다. 이제 쇼핑몰 사이트를 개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핑몰을 개설하기 위해서는 쇼핑몰 솔루션 업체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에 가입하는 단계부터 진행해야 합니다. 가입할 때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쇼핑몰을 운영하는 동안 사용하게 되는 관리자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됩니다.
무료 쇼핑몰을 신청하고 개인 인증 후 로그인하면 입력한 아이디가 자동으로 쇼핑몰 주소가 되어 기본 쇼핑몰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앞으로 배우게 될 내용을 통해 기본 쇼핑몰의 아이템과 프로모션을 채워 풍성한 쇼핑몰을 만들어 가보도록 해봅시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 쇼핑몰의 유형을 알아보고 임대형 쇼핑몰인 카페24를 통해 쇼핑몰을 개설해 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상품 콘텐츠를 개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